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BeautifulSoup을 이용해서 어, select method를 한번 사용해 볼 거예요. 그리고 그걸 이용해서 우리가 직접 여기에 있는 이 페이지, 어, 이 페이지에 있는 여기에 있는 이 일 등부터 십 등까지 나온 이 팀의 이름들이 나오잖아요. 어, 이 이름들을 순차적으로 추출을 해서 추출을 해서 어, 주피터 노트북 안쪽에서 출력을 해보는 어, 이런 예제를 한번 간단한 웹 크롤링 어, 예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여기 요 주소는요, 물론 이제 교안에도 나와 있고요. 교안에 이제 경로는 같습니다. 어, 경로는 같고 이 경로도 어, 학습 게시판에 올려드릴 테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어, 영상 하단에 어, 어, 이 설명 음, 돼 있는 부분에 어, HTML 코드와 함께 경로 같이 한번 넣어 드릴 테니까 어, 카피 하셔서 어, 사용을 해보시면 됩니다. 아니면 스포츠 섹션에 들어가셔서 네이버에 스포츠 섹션에 들어가셔서 야구 들어가시고 순위표 순위 메뉴로 가시면 되는데 야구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일단 어, 요거 요 경로에 가셔서 요거를 볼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필요한 거는 이제 필요한 모듈이 무엇인지 선택을 하고 그리고 모듈을 추가해 주셔야 되겠죠. 어, 먼저 우리는 어, 웹페이지, 웹을 통해서 요청을 해서 이제 가져와야 되기 때문에 음, 자, 여기 유알엘리브라고 하는 어, 모듈 패키지 안쪽에서 import request, 이 request를 추가를 해주셔야 돼요. 음. 자, 그리고 그리고 피에스포 어, BeautifulSoup도 from import 음, BeautifulSoup 이렇게 추가. 두 개 모듈이 한 번에 추가가 돼야 돼요. 어, 우리 request 이걸 사용을 할 거고요. BeautifulSoup도 우리가 사용을 할 겁니다. 어. 자, 그렇다면 일단 request 객체를 통해서 request 모듈을 통해서 우리는 해당 경로 있는 웹페이지에, 그러니까 응답, 어, 그 웹에 대한 응답 HTML 구조로 넘어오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요거를 이제 가져올 겁니다. URL 해놓고 경로는 어, 아까 그 경로인데요. 요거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요거는 올려드릴게요. 아니면 이렇게 타이핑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여기 뭐 타겟이라는 예제를 사용했기 때문에 타겟이라고 쓸게요. 아니면 뭐 에이치티엠엘, doc 해도 상관없습니다. 변수니까요, 그냥. 어. request 점 url open 해주시고 여기 안쪽에 URL 이렇게 해주시면, 자, 우리 타겟 어, 타겟을 우리가 열어서 처리를 또 해볼 수가 있죠. 음. 자, 그래서 여기 웹페이지 한번 다시 들어가서요. 어, 자, 우리가 응답은 어떤 식으로 이제 받을 수 있느냐, 에프십이나 혹은 오른쪽 버튼에 검사를 한번 눌러보시면 예, 개발자 도구, 개발자 도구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네트워크 들어가시고 아니면 그냥 element 보셔도 돼요. 여기 이렇게 나오는 여기에 있는 이 에이치티엠엘이 자, 뭐다? 어, 우리가 응답받은 에이치티엠엘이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어, 네이버 서버에서 이걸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처리가 된 거고요. 자, 여기서 이제 바로 볼게요. 음. 자, 여기 여기 화살표 모양 있죠? 화살표 모양을 클릭해 놓고 여기 내가 찾고 싶은 태그들 얘네들 있잖아요. 여기 이름들을 우리가 찾기로 했죠? 그래서 요거를 클릭 이렇게 해보면 여기 자, 요런 구조를 제공하는 걸 이제 볼 수가 있네요. 어, 이렇게 한번 보면은 테이블이 하나 보이고요. 그리고 tbody라는 게 보이고, 이제 에이치티엠엘은 어, 계층 구조, depth를 가지고 있다고 했잖아요. 테이블 태그를 사용한다면 뭐 tbody라는 것도 있고요. thead라는 것도 있고, 행을 나타내는 tr, 그리고 자, 칸을 나타내는 td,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어, thead라고 해서 뭐 티디인데 속성이 이제 어, bold 처리되는 거, 굵게 처리되는 태그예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td 클래스 안에 티엠이라는 게 있고 td 안쪽에 또 다른 div라는 태그가 안에 들어가 있네요. 자식으로. 그리고 div 안쪽에는 또 span, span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어. 자, 그런데 우리가 어, 제가 찾은 규칙은요. 뭐 여러분들 뭐 파이썬도 해보시고 어, 에이치티엠엘 웹표준도 다 익숙하시다면 뭐 다른 패턴으로 검색을 하실 수도 있어요. 다른 패턴으로 찾을 수 있는데 어, 저는 이 웹문서를 분석을 하고 분석을 하고 규칙을 좀 찾아봤더니 여기 보시면은 여기 팀의 이름 표현되는 부분이 여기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위쪽에 왼쪽에 있는 이 span 요거 음, 보시면은 여기에는 요 이미지를 표현을 해주고요. 옆에 밑에 있는 span이라고 하는 여기 어 여기 여기는 뭐를 의미한다? 어 여기 오른쪽에 있는 텍스트 팀 이름을 출력하더라 어, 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패턴을 저는 이렇게 찾았어요. 티디, 티디를, 티디들을 찾을 거예요. 티디들을 찾아보는데 티디 밑에, 티디 밑에 span을 찾을 거예요. 디아이브이가 보이죠? 티디를 먼저 찾고, 자, 이렇게 한번 볼게요. 어, 여기 티디를 먼저 찾고 div 밑에 그리고 span 중에서도 여기 span인데 아이디라고 하는 속성을 가진 요 태그, 내가 찾고자 하는 거 요거 태그죠. 요거 요 안쪽에서 우리는 요 태그를 찾으면 앞에서 뭐 string이나 content 혹은 텍스트와 같은 속성으로 데이터 뽑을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앞에서 우리는 경험을 했습니다. 어, 이렇게 찾아보는데, 자, 다시 한번 검증을 한번 해볼게요. 그렇다면 어, 일 위 팀인 엘지는 여기, 여기 들어가 있고요. 요거 화살표 모양 요거 선택하고 여기 케이티라고 또 들어가서 출력을 해보니까 얘도 마찬가지네요. 여기 티디 밑에 div, div 밑에 span, 아이디를 가진 span. 자, 여기 에스에스지 쓱 한번 볼까요? 여기, 여기도 마찬가지죠. 티디, div, 아이디 속성을 가진 span. 위쪽에 있는 클래스는, 자, 요거 span은 클래스 속성을 가지잖아요. 차별이 되죠. 어, 그럼 우리는 선택할 수 있잖아요. 어, 구별해서 선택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여기 두산 한번 볼까요? 어, 두산도 마찬가지예요. 음, 티디, div, span. 자, 맨 하위 팀 키움을 한번 보면 키움도 마찬가지죠. 티디, div, span. 자, 이런 특징을 가져요. 그리고 테이블을 가진 어, 내부에 요 웹페이지에는 테이블 티디를 가진 게 요 순위표를 가지는 테이블반이 없다는 걸 알았습니다. 어, 이런 규칙들을 찾아야 돼요. 이런 규칙들을 알기 위해서는 어, 에이치티엠엘이나 어, 씨에스에스를 좀 학습을 좀 해야 되겠죠. 어, 그래서 일단은 아, 우리가 BeautifulSoup의 select method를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구나 라는 거, 그리고 프로그래밍 할 때 이렇게 하는구나, 그리고 에이치티엠엘의 패턴은 내가 조금 더 에이치티엠엘이 부족하거나 씨에스에스가 부족하다면 조금 더 더 학습을 해야 된다, 이렇게 판단하시고 이 예제를 접하셨으면 합니다. 음. 자, 다시 프로그램 코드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일단 에이치티엠엘 패턴을 좀 찾았고요. 내가 쓰기 위한 음, BeautifulSoup 요거를 한번 bs, 요거는 BeautifulSoup. 자, 원본은 뭐예요? 요게 타겟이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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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고, 자, 이쪽에는 HTML parser 실행 해주시고, 자, 내가 찾아야 되는 태그 패턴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음, css 선택자를 한번 해보면은요. 자, 나는 아까 우리 td 찾는다 그랬어요. td 밑에 뭐가 있어요? div가 있는 거죠. 자, 여기에 있는 이 꺽쇠는 왼쪽에 있는 게 부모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 어, 자손을 찾는 거예요. td 밑에 있는 div, 바로 밑에 있는 거, 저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후손을 찾는 게 아니고 바로 밑에 자손, 자식을 찾는 겁니다. 자, div가 있고요. div 밑에 자, 우리는 또 뭘 찾아요? 아까 우리 span 태그라는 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어떤 속성을 가져? id. 아이디의 속성 값은 여러 개 다르게 들어가 있지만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거는 뭐다? 여기에 있는 이 id 요거를 찾는다. 어. 자, 그러면 for 태그 해놓고 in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거는 bs 점 select 해주고 요걸 찾습니다. 자, 요 안쪽에 우리가 앞쪽에 만들어 놓은 요 속성을, 자, 이거 css 선택자예요. 어, 이 패턴을 찾았고요. 요거 반복해서 이렇게 프린트 태그를 찾아요. 어, 태그. 어, 태그라고 해도 좋고 우리가 찾는 게 뭐 팀이다. 뭐 팀이다. 팀이다라고 한다면 뭐 팀으로 이렇게 한번 바꿔주셔도 되고, 어, 여기 프린트에 팀을 이렇게 찾는데 팀을 그대로 출력하면 뭐가 나와요? 한번 해볼게요. 실행 하게 되면은 이렇게 나오네. 어, 우리가 원하는 대로 순서대로 찾았어요. 위에 있는 span 찾고 순서대로 찾으니까 일 위 팀부터 십 위 팀까지 이렇게 들어가고요. 팀 점 string, span은 문자열을 다루는 태그이기 때문에 여기서 string을 이용하게 되면 그대로 문자열을 반환을 해줍니다. 자, 뽑았어요. 어, 뽑았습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는 어, enumerator라고 하는 enumerate 객체를 이용해서 인덱스까지 한번 뽑아보면요. 어, 이렇게 처리를 해볼 수 있어요. 여기에 enumerate 이 안쪽에 요 객체를 줄 세울 거예요.
요거를 줄 세우는데 얘 특징은 enumerate는 인덱스까지도 반환해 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받을 때 받을 때 여기 인덱스라고 해놓고 컴마. 자, 인덱스와 그리고 팀은 뭐예요? 어, 각각의 요소들, 태그 요소들 요것들을 하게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밑에 반복문 밑에 들어가서 여기에 뭘 할 수 있다? 인덱스 값을 같이 출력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실행. 어. 자, 그런데 여기는 우리는 영 인덱스죠. 영 인덱스. 그래서 enumerate에서 또 속성으로 또 부여해 줄 수 있는 게 어, 스타트. 자, 뭐부터 시작하겠다? 난 영이 아니라 일부터 시작하겠다. 일이 바뀌었습니다. 일이 이렇게 바뀌었죠? 그리고 여기에다가 음, 문자열을 하나 이렇게 위, 몇 위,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일 위, 이 위, 삼 위, 사 위, 십 위까지 이렇게 해서 순위에 맞게 이렇게 출력을 했습니다. 자, 데이터 만든 거예요. 우리가 데이터를 뭐뭐 뽑은 거예요? 엘지, 케이티, 쓱, 엔지, 엔씨, 두산 이런 팀 이름들을 순서대로 뽑은 거고요. 순서대로 뽑은 거고 이 뽑은 순서에 맞게 앞에다가 번호를 출력을 해준 거죠. 자, 우리가 어떤 순서로 했습니까? 필요한 모듈 리퀘스트, 왜? 네트워크 통해서 웹을 가져와야 되니까 요거 처리가 될 거고, 자, 안에 있는 요소를 좀 쉽게 찾을 수 있는 방법 select method를 이용할 거라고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BeautifulSoup 요거 모듈 import 해줘야 되는 거고, 자, 여기서는 웹을 열어준 거예요. 웹을 열고 요청해서 응답을 받아왔습니다. 응답을 받아왔고 HTML 형식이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앞선 예제들은 이렇게 문자를 가지고 연습을 해본 거고요. 보통 이제 우리는 어디에요? 특정 페이지에 가서 요청을 하게 되면 HTML 받아옵니다. 이렇게 request.url open 요걸 해주시면 타겟으로 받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나서 우리는 beautiful 객체 만들어 놓고, 자, 여기에 있는 이 select라고 하는 method를 이용했어요. 근데 여기는 뭘 사용할 수 있다? css 사용할 수 있다. 음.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데이터를 뽑기 위해서는 이런 구조 아까 패턴을 좀 찾아본 거죠. 요거에 돼야 되는데 어, 쉽지 않죠. 왜? HTML, 씨에스에스와 같은 웹표준, 어, 웹표준 이런 것들을 어, 알고 있어야지 잘 이걸 찾을 수 있고 패턴도 또 찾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 일단은 우리가 아 select를 하면 요거를 씨에스에스를 이용해서 내가 원하는 데이터를 뽑을 수 있다, 크롤링 할 수 있다라는 거 요걸 좀 중점적으로 보시고 추가적으로 자, 학습을 통해서 이 크롤링하는 능력을 좀 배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